안녕하세요. 아정당의 주양입니다. 아이폰 15의 소식이 벌써부터 들려오고 있죠. 특히 프로 모델은 제외하고 바뀐 것이 하나도 없는 아이폰 14와는 달리 아이폰 15는 역사에 남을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아이폰 15 소식 중에 가장 최신 정보들만 모아보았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유명 팁스터 밍치고와 마티거번에 따르면 아이폰 15 시리즈에서는 프로맥스 자리를 울트라가 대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즉, 화면만큼 프로맥스가 아닌 더 강력한 기능을 가진 울트라가 출시된다는 의미죠. 하지만 지난 애플 이벤트에서 알 수 있듯 가격은 훨씬 비싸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격은 1TB 기준 최대 300만 원에 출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실 14 프로맥스의 판매량이 늘었음에도 울트라를 만드는 이유는요, 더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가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렇다면 울트라는 대체 어떤 기능을 갖고 있길래 가격이 300만 원까지 뛰는 걸까요? 바로 울트라에만 잠망경 렌즈가 탑재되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사실이라면 기존 3배 광학줌에서 최대 10배 줌까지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진짜 좋은 소식은 카툭튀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렌더링 이미지만 봤을 땐 이렇게 쿼드 카메라가 적용된다면 역대급으로 괴상한 디자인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일반 플러스 모델은 역시 볼 필요가 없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새로워진 라인업인 만큼 기대할 만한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엇보다 아이폰 15에는 전기종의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급 나누기를 좋아하는 애플이 왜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전 모델에 적용하려는 걸까요? 로스 영에 따르면 페이스 아이디를 비롯한 여러 센서들을 탑재할 공간이 마땅하지 않아서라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전 모델로 확대해 더 많은 앱에서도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측면 디자인에도 큰 변화가 있다고 해요. 유명 팁스터 슈림프 애플 프로에 의하면 아이폰 15의 측면 디자인은 둥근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립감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실제 후기를 보면 아이폰의 각진 테두리에 대한 불만이 일부 유저들 사이에서 있었죠. 4년 전 각진 디자인으로 눈길을 끌었던 애플이 이번엔 과연 어떤 파급 효과를 불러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아이폰 유저들이 느끼는 가장 큰 불편한 점이죠. 바로 라이트닝 포트입니다. 여지껏 애플이 얼마나 욕을 많이 먹었는지 드디어 아이폰 15부터는 USB-C를 채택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확정된 것으로 애플의 마케팅 부사장 그렉 조스위악이 직접 언급한 바가 있죠. 그동안 버티다가 EU에서 바꾸라고 하니까 바꾸는 게 정말 열받지만 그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길만한 소식이에요. 이 밖에도 아이폰 15 시리즈에는 3나노 공정이 적용된 A17 바이오닉 칩이 탑재된다고 하는데요. A16과 비교했을 때 CPU 속도는 15% 향상되고 소비 전력은 30% 줄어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항상 급 나누기를 했던 애플의 행보를 보면 일반 라인업에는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클 것 같네요.
그 외 새로운 소식은 램 용량의 변화인데요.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아이폰 15 시리즈에는 8GB 램이 장착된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프로, 울트라에만 한정된 이야기고요. 아이폰 15의 금 나누기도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안 좋은 소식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아이폰 15의 가격 인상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포브스 등 외신에 따르면 아이폰 15의 출시가는 최소 200달러 이상 인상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14 프로 맥스가 250만 원에 출시된 것을 감안하면 아이폰 15 울트라의 가격은 300만 원대에 육박하죠. 여기에 아이폰 칩셋을 만드는 TSMC에서도 가격 인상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인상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 공개일은 그간의 아이폰 출시 일정을 고려한다면 아이폰 15는 2023년 9월 22일 정식 출시될 것 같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폰 15의 최신 정보를 핵심만 모아서 정리해드렸는데요. 이외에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빠르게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해주세요. 혹시 휴대폰 개통할 때 많은 혜택 원하시는 분들 혹은 인터넷 정수기 약정이 끝나서 현금 사은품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아정당 1833-3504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있으면 놓치는 지원금 77만원 아정당에서 챙겨드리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